안전 농산물 플랫폼 농민과 소비자의 TV 모두싹 TV.
이건 완전 다 그러네.
예, 색깔이 검정색으로 변해버려요.
한 방에 그냥 딱 잡는 거.
사장님, 지금 여기는 어떤 거 재배하시는 거세요?
예. 이게 그 화이트 멜론이라고 홈런스타라는 종자예요. 멜론이 하얀색으로 있는 거. 현재는 지금 이게 녹색이지만 익으면은 전부 하얀해져요.
아, 네. 이거 왜 그런 거예요?
이게 그 진딧물이라고 그 이파리 조직을 흡입해 가지고서나 조직을 파괴시키는 벌레예요. 충, 해충.
이거 어떡하시려고요?
네. 이제 그 지금 타사 제품 가지고 현재 방제를 좀 했는데 그 지금 듣지를 않아 가지고.
아니, 진짜 이거 여기뿐만 아니라 전체가 다 그런 거예요?
네, 어느 정도 좀 많이 했고, 이제 이게 여기 보시면, 예, 예, 이건 성충, 이건 지금 먹이를 먹을 수 있는 성충이고, 이건 유충.
이쪽만 그러네. 아, 이건 완전 다 그러네. 네. 아, 여기 조그만한 거.
네, 이게 유충.
이거는 잎에 다 그러네.
네, 이 바닥에 보시면 이게 지금 이게 번질번질하죠.
이거 진짜 심하네.
이게 아니 똥, 배설물.
이게 다 떨어진 거죠? 똥?
이게 화이트 멜론인데 이 색깔이 검정색으로 변해버려요.
하얀색, 검정색으로요?
네, 그래가지고 이게 제일 지금 애로사항이 많거든요.
아니요, 이렇게 벌레가 많으면 농약 치면 되잖아요.
저희는 친환경이라 농약을 전혀 못 치고 있습니다.
아, 아니, 친환경 인증 농가면 뭐 뿌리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예민하게 좀 보시겠어요?
네,
꼼꼼하고 예민하게.
그러죠. 제약이 많죠.
아,
이게 제약이 많아서 이런 것들을 모든 것을 할 때 종합적으로 볼 때 그 확실한 지인한테 어떤 추천을 안 받으면 좀 방제하기가 좀 힘들지요. 이 진딧물이 죽었나 살았나를 알 수 있는 방법, 최 간편하게.
네. 어떻게 알아? 안 움직이잖아요.
안 움직이죠? 나이타로 밑에 열을 가하면
응. 응. 아, 잎이 타는 거 아니야?
움직이지요. 아, 움직이잖아요, 벌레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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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예, 예, 꼬물꼬물 움직이지요.
아이고, 이게 다 살아있는 거예요, 지금.
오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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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예, 예.
오.
이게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.
아, 이거 입 죽는 거 아니에요? 라이터로 하면?
아, 입은 죽어도 이제 한번 확인을 해봐야 하니까.
아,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. 아,
그래서 지금 너무 급해가지고 지인한테 이거 좀 하소연 좀 했더니 지인이 지금 이거 한번 모두싹하고 더쌤하고 한번 방제 좀 하라 해가지고 오늘 지금 이렇게 하게 됐어요. 지금 다른 약재들을 다 쳐봐가지고 기대가 없었어요. 이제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이것은 지금 좀 저하고 치는 지인분이라 기대를 갖고 지금 치려고 마음을 먹고 있어요. 기대가 좀 많이 되기는 해요.
어떻게 말씀하시던가요, 지인분이?
아, 이걸 치고 한 하루 정도 있으니까 80% 이상, 예, 죽는다고 하더라고요.
죽는다고요? 아, 사장님 지금 이렇게 진딧물이 <laughs> 있는데 왜 이렇게 천하태평하세요? 지금 치셔야죠.
아, 지금은 하우스 내부 온도가 30도가 넘어가지고 지금 약을 치면은 그 작물에 장애가 와요. 그래가지고 4시 넘으면, 예, 4시 넘으면 지금 방제하려고
4시 넘으면? 아니, 지금 2시인데 저 기다려야 돼요?
약 배합하는 것도 보고 어떤 종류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도 보고 그렇게 한번 하고 좀 기다렸다 좀 약 좀 방제 좀 하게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니, 지인한테 소개받은 거는 어떤 제품이에요?
이 더쌤이라는 제품인데, 예, 이 더쌤이라는 제품인데
더쌤? 이름 참 희한하네. 더쌤이네.
이 모두싹하고 같이 혼용을 해서 치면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해서 다른 약도 안 듣고 해서 한번 쳐보려고.
물은 얼만큼 해야 돼요?
물 이제 기계에다가 20리터를 넣을 때 먼저 기계에 넣기 전에 바켓에다가 혼용을 해서 넣는 거예요.
응. 응. 네. 네.
자, 모두싹 먼저.
모두싹 초록색
예, 예, 모두싹 물 20리터에 40cc.
20리터에 40cc.
근데 여기 그 앞에 설명 나온 거 보면 이 병 뚜껑이 40이래요.
아, 이 병 뚜껑이요? 아, 근데 이거 진짜 40cc 맞는지 한번 확인하고 싶은데?
예, 그러면, 예, 제가 계량컵에다가 40을 따라서 내가 딱 따라 볼 테니까 잘 봐요.
네. 넹.
스탑!
와, 생각보다 조금이네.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.
딱 맞죠?
와, 위에까지가 아니라 딱 여기 이 선이네요, 이 선.
예, 예, 병 뚜껑 자체.
이거 아깐디?
한번 병 뚜껑 한번 씻고.
씻어. 씻어서.
이제 그 다음에 더쌤 보시면 물 20리터에 20.
물 20리터, 한 말당 20리터. 반 뚜껑이네, 이거는. 딱 반절이네. 아까 이거랑 크기가 똑같은데 반절이죠?
네, 예, 반절. 본 기계에다가 이제 물을 넣을 거예요.
네. 네.
보시면 여기 잘 봐요.
20리터.
20m면 수답해요.
더, 더, 더. 그만! 진짜, 진짜 다?
딱 맞죠?
네.
딱 맞을 거예요.
한 바가지가 20리터 딱이네.
여기서 보고 있었어. <laughs>
<laughs> 이거 얼마나 희석되는 거예요?
모두싹은 500배, 더 쌤은 1000배.
1000배.
예, 약 칠 때는 흠뻑, 흠뻑, 흠뻑 충분히 주세요.
아, 여기는 웬일이야 근데?
아니, 일손 필요하다고 해서.
아, 일손은 필요 없어. 여기 뜨물 때문에 죽겠어.
뜨물이 뭔디요?
뜨물. 진딧물이라고 방제가 안 돼.
네. 아, 아니 근데 뒤에는 키가 큰데 이쪽 놈은 왜 이렇게 키가 작아요?
그 앞에 봐. 요만큼이 그놈의 진딧물이 있어가지고 다 변했지.
어제?
친환경제는 안 들으니까.
아,
친환경제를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어. 썼는데도 이게 방제가 안 돼, 사실은. 그래서 최대한 이게 이 개체수를 줄여야 되는데 확 그냥 싹 잡는 거 있으면 좋겠어. 그냥 한 방에 그냥 딱 잡는 거. 그래서 고민을 했더만 한 방에 딱 듣는 게 있대. 그래 하면서 내가 써보려고.
아.
그래서 옆 농가 그 김현진 씨한테 이걸 하나 가지고 왔어. 내가 추천 받아서.
그러면 이거 이렇게 여러 가지 바로 치면 되나? 이렇게.
됐거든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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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이 뚜껑이 40이야, 40cc.
응. 40.
그럼 이게 20이잖여.
네.
이게 20을 여기다 따라.
20. 반절.
반절 좀 더 타도 돼. 아, 좀 더 타도 돼.
반절만.
이렇게 해서 가득 가득 채우면 돼.
물은 그러면 20리터예요?
아, 여기만 방제할 뜬 게 여기 20 넣고서나 반뚜껑.
응. 20리터에 반 뚜껑.
오케이.
근데 사장님 아까 한 뚜껑 넣던데.
아, 조금.
진딧물 죽어라! 죽어라!
예, 막 움직이잖아.
지금은 움직이네요? 약을 뿌리고 나서 서서히 움직임이 좀 둔해진 것 같은데요?
안 움직여. 다 죽었네, 죽었어. 죽었다, 죽었다. 죽었다. 죽었나? 안 움직이네? 여기도 안 움직여. 어머, 이럴 수가 있어요? 어머. 사장님! 사장님, 제가 아까 봤는데 안 움직이는 거예요.
<laughs> 예. 아, 겁나게 신기해, 이거. 없어 있어, 다. 많이 죽었어, 이거, 나. 근데 이거, 예,
아니, 이거 죽은 거 맞아요? 이거 안 움직이는 거 맞아요?
예. 아, 이거 신기하네.
와.
아, 이거 효과 좀 있는데? 오.
오, 이제 메론 잘할 수 있는 거예요?
그럼 좋지. 메론.
이것만 없으면?
진딧물만 없으면 메론 농사 끝!
끝!
아따, 희한하네.
오.